새벽 여섯 시, Honghee 씨가 경매장에 내놓을 딸기를 싣고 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인 그는 딸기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 뭐로 다 싸야 되는군요.
그 지금은 괜찮기는 하지 싶은데 아주 추울 때는 가는 동안 얼어버리니까 딸기가.
그가 농사를 짓기 시작한 것은 사 년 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접고 귀농을 했습니다.
겨울에는 조금 힘들어요. <laughs> 특히 이제 아침에 춥고 새벽에 그러니까 예, 힘들죠.
경매장까지는 차로 사십 분 남짓한 거리. 경매는 여덟 시가 넘어서야 시작됐습니다. 이 순간이 제일 긴장된다는 Honghee 씨.
아, 경매할 때 제가 처음에 경매장에 나왔던 날이 기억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전광판에 제 이름이 딱 찍히면서 숫자가 막 올라가잖아요. 그때 가슴이 쿵쾅쿵쾅 쿵쾅쿵쾅 하면서 <laughs> 와, 왜냐하면 이거는 정말 우리가 회사 생활하는 거하고는 달리 내 이름 세자가 딱 박혀서 나오잖아요. 시장에서 발가벗은 몸으로 그냥 평가받는 느낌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직도 기억이 나, 그게 사 년 전. <laughs>
잠시 뒤 Honghee 씨 이름이 화면에 뜨고 경매 가격과 등급이 표시됩니다. 그제야 Honghee 씨는 한숨을 돌립니다.
어때요? 오늘 가격 어때요? 잘 나왔어요?
아, 오늘, 오늘도 가격 괜찮은 것 같고요. 오늘도 뭐 최고 시세 받은 것 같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laughs>
농장에서는 아내 곽연미 씨가 딸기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제법 능숙한 솜씨로 딸기를 따는 곽연미 씨. 사실 연미 씨도 귀농하기 전까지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본인의 모습이 그 전하고는 완전히 지금 바뀌었죠.
많이 바뀌었죠. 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뭐 화장하고 정장 입고 밤에 깜깜할 때, 예. 그러니까 회사 버스 타러 나가서 회사에서 삼시세끼 다 먹고 집에 돌아오면 애들은 <laughs> 자고 있고 그랬었어요. 지금은 뭐, 아, 저는 임신 중에도 힐을 포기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늘 운동화.
<laughs> 운동화, 어, 운동화.
예.
내가 숫기를 조금 낮춰서
딸기 수확을 마친 홍희 씨 부부가 포장 작업을 합니다.
특별히 싱싱한 걸로 보내달라는 거야. 특별히 더 싱싱.
택배 주문 상품은 늘 최상품으로만 보낸다고 합니다.
여기도 치열한 삶의 현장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 그렇지만 이제 도시 생활할 때하고 다른 것은 아이들 얼굴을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볼 수 있고 어 같이 어 저녁을 먹을 수 있고 그다음에 애들 학교를 아빠가 운전을 해서 데려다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소소한 사실 이제 달라진 삶의 달라진 부분이죠.
연세대 캠퍼스 커플로 만난 두 사람은 나란히 대기업에 입사해 직장 생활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곧 임원으로 승진할 기회도 억대 연봉도 포기하고 마흔이라는 나이에 퇴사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나이 때 되면 결국 직장인들은 인생에 있어서 결정을 해야 돼요. 내가 내 개인적인 삶, 가족의 삶을 희생을 하고 회사에 충성을 해서 계속 이렇게 승진의 길로 갈 것이냐, 임원이 될 것이냐, 아니면 뭔가 다른 길을 이제 고민을 해서 찾을 것이냐, 두 가지 선택의 갈림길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후자를 택한 거죠.
좀 더 달려서 그럼 임원이 되면 어떠냐라고 했었을 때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가정을 굉장히 많이 포기를 해야겠다. 개인적인 삶을 참 많이 포기를 해야겠구나. 그게 또 과연 내가 행복한 삶이냐. 그래서 저도 사실은 쉽게 결정을 했어요.
경제적인 면도 좀 중요한 요소인데 괜찮았습니까?
네.
그런 거기에 대한 우려는 없었습니까?
어, 결국은 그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삶의 방식과 철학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저희도 연습을 한 거죠, 사실 그 전에.
음,
예, 농업을 해서 경제적 부분이 많이 어, 감소된 건 사실이에요. 둘이, 둘이 합치면 <laughs> 연봉이 사실 이억 정도 되는 거에서 저희, 저희 농사 지어서 일 년에 이천만 원 벌거, 벌거든요, 순수익이.
그쵸, 서울에 이, 이익이 순수익이.
네, 순수히.
예.
지난 일 년간 단 하루도 쉬지 못했다는 홍희 씨 부부. 그날도 부부는 쉴 틈 없이 바빴지만 피곤한 기색은 없었습니다.
가족들과 같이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고, 뭐 삶 자체가 제가 주체가 돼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 거기에서도 뭐 후회는 없고, 예, 지금까지는 다행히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인생 이막에 있어서의 모토라고 보자면은 나의 행복이에요. 나의 행복. 행복하기 위해서 지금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전 벚꽃이 다 됐으니까요.
요즘은 방학이라 아이들도 농장에 자주 놀러 옵니다.
다 따버리잖아요.
아무래도 그때 서울에서 살 때는 제가 부모님을 거의 몰랐어요.
음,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 얼굴을 보기도 힘들었었고.
음,
근데 여기 와서 가족들끼리 다 같이 시간도 보내고 많이, 네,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상주 와서 어때요?
어, <laughs>
좋아요?
딸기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고요. <laughs>
<laughs>
서울에는 친구들이 좀 없었는데 지금은 친구들 많고
음. 아, 그래요? 어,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음.
엄마 아빠 있어서 좋고요.
아니, 서울에서 엄마 아빠도 계셨을 거 아니에요?
서울에 엄마 아빠가 계셨지만 그 서, 엄마 아빠가 있었던 감이 안 잡혔어요. 엄마, 저희들은 이미 자고 있어서 엄마 아빠가 온 것도 몰랐고.
Honghee 씨 부부의 선택은 무엇보다 가족 모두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냐면은 저희가 이사 가던 날이었어요.
음.
그 서울 집에서 상주로 이사 오던 날.
이 사람이는? 아, 그래요?
예, 마지막에 우리 다 같이 사, 가족 사진 찍자 이러고 찍은 거였는데,
서울 생활을.
그때 졸업식 날 애들 아빠가 애들 첫째한테 쓴 블로그가 있어요. 편지 형식으로.
엄마 아빠의 큰 결정에 아무런 말 없이 수긍해줘서 고맙다. 너희들을 위한 결정이었다고는 하지 않으마. 다만 너희가 사람답게 자라고 그래서 우리 가족 한 명 한 명이 조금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엄마 아빠가 오랫동안 고민해서 내린 결정이란다. 시연이 너에게 어, 앞으로 엄마 아빠는 경제적 풍족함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과 사랑을 선사해 주련다. 이곳 상주에서 아름다운 너의 인생을 설계하며 자라렴.
마흔에 시작한 인생 이막. 그렇게 그들의 하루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기 달 보인다, 달.
어디? 달 어디?
저 산 뒤쪽으로 저기 하얗게.
아, 진짜 어머.